자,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자, 여섯 번째인데요. 여섯 번째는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 곱셈 공식은 기본적으로 분배 법칙과 그 다음에 교환 법칙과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을 이용을 하셔가지고 전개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전개를 해주는 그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곱셈 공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첫 번째 등장하는 곱셈 공식은 a 더하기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죠. 또는 a 빼기 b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런 완전 제곱식 꼴인데요. 자, 이런 완전 제곱식 꼴은 어떻게 이제 정리가 되겠다? A제곱 플러스 2ab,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ab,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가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됐죠? 자, 두 번째는요. 자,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계속해서 봤던 공식들이기 때문에 그 봤던 공식들 그냥 다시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 플러스 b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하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 일명 합차 공식이었었죠. 그래서 그 합차 공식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세 번째는요. 자, x 플러스 a에다가 그 다음에 x 플러스 b를 이렇게 곱하게 됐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자, 앞에 거는 제곱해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a 더하기 b를 해서 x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a, b를 갖다 붙여주겠다라는 것이 세 번째 공식이었었고요. 자, 네 번째 공식은요. 자, ax 플러스 b에다가 그 다음에 cx 플러스 d를 하게 되면 자, 어떤 결과가 나오겠느냐? 분배 법칙을 한번 써보면 간단해요. 자, 얘를 막 공식처럼 외우려고 하지는 마시고요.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acx 제곱 플러스, 자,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ad 플러스 bc가 되겠죠. 거기 x가 되는 거고요. 요거 요거 곱해주시면 bd가 될 테니까 이렇게 곱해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자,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공식들이니까 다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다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거고요. 자, 다섯 번째부터는 자, 고등학교 때 꼭 외워야 되는 공식들입니다. 추가적으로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섯 번째 공식은 뭐냐면 세 개짜리예요. x 플러스 a, 그 다음에 x 플러스 b, 그 다음에 x 플러스 c인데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이 식을 어차피 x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제일 크게 나오는 것은 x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는 x제곱이고요. 그 다음에는 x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일 텐데, 그러면 이 x세제곱에는 누가 곱해줘야 x세제곱을 곱할 수 있겠느냐. 사실 x세제곱은 얘랑 얘랑 얘를 곱해야 x세제곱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1이랑 1이랑 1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계수는 1이 되는 거죠. <coughs> 그 다음에 x제곱은 어떻게 곱해야 x제곱이 되느냐? 그걸 먼저 생각하셔야 돼요.
자, 너의 대표가 누구니? X. 너의 대표가 누구야? X. 너의 대표가 누구야? C. 그러면 CXX를 곱하면 뭐가 되죠? CX제곱이라고 하는 제곱항이 생기죠. 자, 그런 것들을 다 곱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자연스럽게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CXX, 그 다음에 AXX, BXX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결국 동류항에 따라서 얼마가 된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하는 이러한 계수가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자, 이 X도 마찬가지예요. 자, X도 X, B, B 이렇게 곱하면 뭐가 되죠? BCX라고 하는 1차항이 되죠. 마찬가지로 X, B, A, ABX라고 하는 1차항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다 정리를 해보면 결국 뭐가 된다? AB, BC, 그 다음에 CA를 하나씩 더해준 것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은 뭐가 됩니까? 얘랑 얘랑 얘를 곱해야 상수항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플러스 ABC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곱셈 공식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곱셈 공식은 뭐냐면, 자, 여섯 번째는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두 개만 제곱을 하게 되는데 세 개를 제곱한 것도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에 제곱을 했을 때는 도대체 뭐가 되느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사실 이거를 무작정 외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자, 생각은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A 더하기 B가 있고 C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번 해보면 뭐가 되겠느냐. A 더하기 B의 제곱이 나올 것이고 플러스 2AB 두 개짜리니까 2AB니까 2C의 A 더하기 C가 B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C의 제곱이 될 거니까 아, 얘만 정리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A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2AB 더하기 그 다음에 B제곱에다가 2AC, 2CA라고 쓸까요? 그 다음에 2BC 그 다음에 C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A제곱, B제곱, C제곱에 2AB, 2BC, 2CA가 되는 거니까 자, 얘를 사실은 하나하나 해줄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식으로 익숙한 식으로 바꿔주는 거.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자, C제곱에 플러스 2AB 플러스 2BC 그 다음에 플러스 2CA가 되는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원리니까 그냥 샥 지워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번째 공식이 생겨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공식은 뭐냐면요. 일곱 번째 공식은 세제곱에 관련된 식입니다. 세제곱. 마찬가지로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A 빼기 B의 세제곱을 하면 도대체 뭐가 나오겠느냐. 자, 요거를 외워두고 하자. 외워두고 하자라는 게 자, 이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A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 그 다음에 플러스 3AB 제곱에 플러스 B 세제곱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것도 사실은 원리는 이렇습니다. 원리는.
자, A 더하기 B, A 더하기 B, 그 다음에 A 더하기 B를 이렇게 곱하라는 얘기니까 사실 여기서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5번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7번 공식을 만들어내셔야지 7번 공식을 드립다 막 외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어차피 A 아니면 B가 곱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A가 3번 곱해질 수도 있고 A 두 번에 B 한 번, 그죠? 그 다음에 A, B의 제곱, 그 다음에 B 세제곱 이렇게 곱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A, A, A 곱하는 건 1 곱하기 1 곱하기 1이니까 여긴 1이죠. 그리고 여기는 무조건 계수가 얼마니까? 1이니까. 그죠? 개수에 따라서 그 계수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A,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B를 곱하면 A제곱 B가 되는 건데 A, B, A를 곱해도 이게 되는 거고 B, A, A를 곱해도 얘가 되는 거예요. 총 몇 개 있습니까? 지금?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래서 3개구나. 여기도 3개구나. 그래서 얘도 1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지. 자, 이거를 무조건, 자, 무작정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무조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좀 생각을 하면서 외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정리를 해주시면 a 세제곱이에요. 마이너스 3a제곱 b에 그 다음에 플러스 ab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여덟 번째와 아홉 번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coughs> 자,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이야기는 아주 자주 쓰이는, 여덟 번째 공식은 특히나 자주 쓰입니다. 그래서 7번이나 8번은 굉장히 자주 쓰이는 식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AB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얘는 A 세제곱, 세제곱의 합으로 나타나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고요. 자, 이것도 사실은 이제 좀 비슷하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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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를 할 때 어떻게 이제 정리를 하게 되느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2ab하고 마이너스 2거니까 3ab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전개를 해요. 그러면 방금 전에 했던 요걸 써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거기다가 누굴 뺀다? 요 놈을 뺀다. 근데 얘 제곱하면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3a제곱 b, 3ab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게 맞아요. 알겠죠? 자, 마찬가지로요. 자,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드립다 외우지 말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드립다 외웠다 하더라도 조금 의미를 좀 생각하면서 외우시라는 얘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비슷한 원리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아홉 번째는요. 자, 아홉 번째는 자, 굉장히 중요한 식 중에 하나인데 세제곱에 관련된 식입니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3abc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정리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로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에요. 자, 요것도 이제 좀 비슷한데요. 자, 여기서 이거를 갖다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문제는 요걸 좀 정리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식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 있으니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식은 뭐냐면요. 마지막 식은 a제곱에 플러스 ab, 그 다음 플러스 b제곱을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a제곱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을 해줍니다. 자, 4차식에 관련된 식이죠. 그래서 요거를 전개를 하면 뭐가 나오겠느냐. 자, 이거 바뀌었죠? 이걸 여기다 써야 되고 얘를 여기다 써야 됩니다. 곱셈 공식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그냥 쓸까요? 자, 이렇게. 자, 방금 전에 쓴 식은 선생님이 인수분해 공식을 쓴 것이고 반대로 쓰면 곱셈 공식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얘를 정리해 봤더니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c가 나온다 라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면 사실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요. 요거랑 요거랑 같은 것을 보는 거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같은 것을 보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여기는 플러스 ab, 그 다음에 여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같은 것을 보고 마이너스 ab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거랑 이거랑 같고 부호가 다르니까 무슨 공식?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합차 공식 이용하면 이거의 제곱, 그러니까 a 대제곱 플러스 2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대제곱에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a제곱 b제곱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정리하면 뭐가 됩니까? a 대제곱 플러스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대제곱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자, 이런 곱셈 공식을 그냥 무작정 외우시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최대한 여기 5번, 6번, 7번, 8번, 9번, 10번에 해당되는 내용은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이런 공식들을 이용해서 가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수학의 원리는 좀 그런 쪽에서 좀 찾으셔야 돼요. 어려운 문제를, 그 어려운 문제를 내가 드립다 외워서 풀 수 있느냐? 그렇지가 않고 그 어려운 문제를 내가 알고 있는 아주 좀 익숙한 상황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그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가장 원칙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곱셈 공식에 관련된 이 이야기, 곱셈 공식에 관련된 이야기를 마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거에 대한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문제로 가도록 하죠.
자, 문제 6번이죠. 자, 우리가 배운 공식이니까 공식을 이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1번을 한번 해볼까요? 자, 1번은요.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 더하기 2, 그 다음에 x 더하기 3인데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하겠다? x 세제곱 쓰겠다. 그 다음에 x제곱 앞에는 뭘 쓰겠다? 3개 더한 거 쓰겠다. 그러니까 6이죠. 1 더하기 2 더하기 3을 쓰겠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 앞에다가 뭘 쓰겠다? 두 개씩 곱한 거. 2, 6, 그 다음에 3을 쓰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1, 2, 3 다 곱한 거 쓰겠다. 6을 쓰겠다. 그래서 얘는 x 세제곱에 플러스 6x 제곱에 플러스 얘는 얼마가 됩니까? 11x 플러스 6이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이 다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고요. 자, 2번도 마찬가지죠. 2번도 마찬가지인데 이거 마이너스네요. 쏘리. 자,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니까 이게 되겠죠? 자, 요거 마이너스 되고요. 요거 마이너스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플러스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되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x 세제곱 플러스 2x 제곱에 그 다음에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6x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2번은 위와 동일합니다. 자, 위와 동일하기 때문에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3번은요. 자, 세제곱 공식, 제곱 공식이죠. 세 개의 제곱 공식. 그래서 2b 플러스 마이너스 c의 제곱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선생님, 마이너스 있는 공식 안 배웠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마이너스는 플러스의 음수로 내가 하겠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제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 제곱하면 a제곱, 얘 제곱하면 4b제곱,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면 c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b니까 마이너스 4ab가 되겠죠. 2bc니까 플러스 4bc가 될 거고요. 2ca니까 마이너스 2ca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즉, 여기는 이 놈을 이렇게 바꾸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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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4번 볼까요? 4번. 자, 4번은 2x 플러스 3y의 전체 세제곱이니까, 자, 앞에 거 뒤에 거 세제곱이라고 보시고, 앞에 거 세제곱하면 8x 세제곱 플러스 3a제곱 b니까, 그죠? 9, 4, 36x제곱 y가 되겠죠? 플러스 3ab 제곱이니까 9, 27, 54가 되겠네요. 54xy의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27y 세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자, 5번은 뭐만 바뀌면 됩니까? 여기, 그 다음에 여기만 부호가 바뀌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5번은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6번 볼게요. 6번.
6번은 2a-b가 됐고요. 그 다음에 4a제곱 플러스 2ab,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인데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죠. 여기 있는 요놈이 여기에 제곱이 있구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이 여기 제곱이 있구나. 그 다음에 요놈하고 요놈하고 곱한 게 여기 있구나. 그러면 우리는 어떤 공식을 떠올린다? 그 아까 했던 8번 공식을 떠올린다. 그래서 얘는 앞에 거 세제곱, 즉 2a의 세제곱이니까 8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으로 풀 수 있다. 이렇게 공식을 적용을 시키자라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자, 그렇게 이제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으로 가볼까요? 7번. 자, 7번으로 가보면 마찬가지로 이제 공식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외웠던 공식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는데요. 자, 첫 번째 보면 x 더하기 y 빼기 1이 되어 있고요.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xy에 그 다음에 플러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죠. X 더하기 y 더하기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고요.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얘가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여기 있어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2ab, 이거 xy니까 xy, xy 빠져 있죠? 이렇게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yz니까 플러스 y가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니까 플러스 x가 이렇게 있죠? 아, 그러니까 몇 번 공식? 9번 공식을 떠올려서 이거는 이거구나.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니까 얘를 정리해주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에 플러스 3xy가 되겠죠? 거기에 마이너스 1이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모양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자, 그런 어려운 모양은 익숙함으로 여러분들 해결하시면 됩니다. 익숙해질 때까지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9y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4x제곱에 마이너스 6xy, 그 다음에 플러스 9y제곱이 되겠는데, 자, 봤더니 이제 이래요. 여기서 우리가 제곱으로 봐야 될 거, 앞에 거는 2x고요. 뒤에 건 3y죠. 그 다음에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꼴이고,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꼴인데 어때요? 하나는 마이너스, 하나는 플러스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10번 공식 떠올려주셔가지고 어떻게 한다? 앞에 거의 제곱. 그러니까 16x 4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2x제곱 3y제곱. 그러니까 이거 이거 두 개 곱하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자, 공식 다시 한번 보면 요거랑 요거 곱하라고 나와 있거든요. 36x제곱 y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 81y 4제곱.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3번을 보는데요. 3번은 선생님, 4개짜리 공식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자, 4개짜리 공식이 없는 거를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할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적절하게 정리를 좀 합니다. 우리는 익숙한 모양으로 끌어들인다 그랬어요. 얘를 정리하면요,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얘를 정리하면요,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자, 공통으로 있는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치환을 하는 겁니다. a로. 그죠? a로 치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됩니까? 아까 전에 봤던 건데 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 더해서 8a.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해서 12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요것만 제곱해주면 되잖아요. x제곱 플러스 x 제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8에 x제곱 더하기 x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 플러스 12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x 4제곱 플러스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 마이너스 8x제곱 마이너스 8x 그 다음에 플러스 12가 되니까 정리를 해주면 x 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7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2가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선생님 이거 그냥 정리할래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냥 정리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쉽게 정리가 가능하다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이해를 좀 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곱셈 공식을 우리가 적절하게 활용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곱셈 공식 변형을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셔야 되는 거고요. 자, 곱셈 공식 변형은 많이 해봐야 되는 내용들이니까 그 곱셈 공식 변형, 추가적인 어떤 내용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추가적인 내용을 좀 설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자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참고 삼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곱셈 공식을 변형을 한번 시켜보자. 자, 자주 나오는 곱셈 공식의 변형만 일단 살펴볼 겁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이제 자주 해봤던 거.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x 더하기 y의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 x제곱, y제곱 나오지만 플러스 2xy가 나오죠. 마이너스 2xy로 바꿔주겠다. 자, 또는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죠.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 여긴 마이너스 2x가 나오니까 플러스 2xy를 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이 두 개를 같다라고 놓으시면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 뭐를 해주면 마이너스 4xy를 해주면 뭐가 되겠다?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겠다라는 것이 또 할 수 있는 곱셈 공식 변형이겠죠. 자, 세 번째는요. 자, 이거 인수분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변형을 시키는 거죠. 변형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x제곱 그러면 y제곱 더하기 z제곱. 우리가 이제 외웠던 공식 중에 하나를 떠올려 보시면 돼요. x 플러스 y의 y 더하기 z의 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z, 마이너스 2zx를 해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요.
자, x 더하기 y의 전체 세제곱을 가지고 이제 하는 건데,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가지고 해주는 거예요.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인수분해를 아예 하는 거죠. 아까 전에 이게 나오는 거. 이렇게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X 더하기 y의 전체 세제곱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3x제곱 y 마이너스 3xy의 제곱을 빼주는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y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xy로 끄집어내면 x 더하기 y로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게 이제 네 번째 곱셈 공식을 변형시킨 거고요. 그 다음에 x 세제곱에 마이너스 y 세제곱을 변형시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또 x 마이너스 y에 x제곱 플러스 xy 그 다음에 플러스 y제곱으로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에다가 같은 방식으로 플러스 3xy의 x 마이너스 y로 정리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에 이제 굉장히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유형 중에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잘 보셔야 돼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이라는 놈이 있고 거기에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2분의 1을 끄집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자, 2분의 1을 끄집어낸 다음에는 x 대신에 2x제곱 집어넣어야 되겠고 다 두 배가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두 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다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자, 다 두 배가 되는 거를 자, 이렇게 쪼개볼까요? x제곱, x제곱 두 개 있다. x, y제곱, y제곱 두 개 있다. z제곱, z제곱 두 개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럼 생각해 보시죠. 첫 번째, 이놈, 이놈, 이놈 묶으면 뭐가 되죠? 그렇죠. x-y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에 x-y의 제곱이 된다. 마찬가지로 이놈, 이놈, 이놈을 묶으면 뭐가 된다? 그렇죠. y-z의 제곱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 이놈, 이놈, 이놈을 묶으면 뭐가 된다? 플러스 z-x의 전체 제곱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요. 자, 혹시라도 얘가 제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얘가 제로인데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해서 제로가 나오려면 얘도 0, 얘도 0, 얘도 0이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뭐가 나오냐면 x는 y는 z다라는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문제들을 보자는 얘기예요. 자, 여기 1번을 보시면은요. X 더하기 y가 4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거일 때 세제곱과 이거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x 더하기 y의 제곱에서 뭘 뺀 거야? 2xy를 뺀 거야. 그죠? 그러면 이거 갖다 집어넣어 보세요. 값을. 8은 16 빼기 2xy니까 그럼 xy가 얼마란 얘기예요?
그죠? 4란 얘기죠. 4. 그래서 요걸 알았어요. 요걸. 자, 요걸 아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이거의 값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뭘로 계산할 수도 있다고요? X 빼기 y의 제곱에서 플러스 2xy로 계산할 수도 있다고요. 자, 요거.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요, 8이 되겠죠? 얘는 8이 되겠고요. 그러면 얼마가 되겠다? 그죠? 0이 되겠다. 그래서 따라서 결과는 x-y 값은 얼마다? 0이다라는 이런 결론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문제는, 자, 더하기가 있고 곱하기가 있어요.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은 알고 있잖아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을 하신 다음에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2yz 그 다음에 마이너스 2zx를 빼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요게 이제 요걸 구하고 싶은데 얘가 얼마다? 그렇죠. 25다. 그 다음에 얘는 얼마다? 그렇죠. 14다. 그래서 얼마다? 11이다 라고 계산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의 값은 얼마다? 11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해서 이제 다항식의 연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이 다항식의 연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식을 계속해서 다룰 것이고, 그 식을 빠르게 정리하고 아주 익숙하게 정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요구를 합니다. 자, 그런 요구하는 그 부분에 발 맞추어서 여러분들도 이 식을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잘 갖춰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 다항식의 연산 끝나고 나면 항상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제 끝내지 마시고요. 유제 문제 꼭 풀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해당되는 어떤 유형서, 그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센수학이라든지 RPM이라고 하는 이런 책들을 잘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런 책들을 다 이렇게 섭렵해 나가다 보면 굉장히 좀 어려운 책들도 여러분들이 서서히 풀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그 최상위권, 최상위 수학 같은 그런 수학들도 여러분들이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다항식의 연산 단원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반갑습니다.